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새해 이른 아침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앞에 모인 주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많은 은혜 내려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옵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믿음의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서 말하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그 해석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바다에 떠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다 곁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로 비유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 뿌리는 자, 자가 뿌리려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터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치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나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말씀이 길가에 뿌리었다는 것은 이들이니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단이 즉시 와서 저희에게 뿌리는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리었다는 것은 이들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곳에서 뿌리는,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 떨기에 뿌리우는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자니라. 아멘. 우리는 어릴 때 음식을 먹고 남기는 경우에 부모로부터 야단을 듣죠. 왜냐하면 부모님은 그것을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형제 자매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연의 세계나 영적의 세계에서 많은 낭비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마가는 매우 큰 무리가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어서 예수께서는 배를 타고 바닷가에서 비유로 하늘나라를 가르치기 시작하였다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씨 뿌리는 자는 들으라고 시작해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라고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부터 하는 말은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으라는 비유의 유대인들의 표현입니다. 그 내용은 씨앗이 뿌려진 조건입니다. 씨앗이 나쁜 조건과 좋은 조건을 설명합니다. 세 가지 불리한 조건과 세 가지 유리한 조건은 형제 자매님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비유 자체의 조건을 보면은 뿌려진 씨앗에 있으므로 일부 씨앗은 열매를 맺기 전에 파괴, 파괴가 되어버리고 다른 씨앗은 풍성한 수확을 거둡니다. 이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기보다도 토양의 비유라고 부르는 것이 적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의 사역의 목, 목적에 비춰 비유를 말씀하신다고 가정을 할 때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늘나라의, 하늘나라와 회개와 구원과 은혜와 같은 주제에 집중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토양의 비유는 하나님의 종말론적 활동에 대해서 말하고 있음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종말론적이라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마지막 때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에 대한 이해나 연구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비유의 말씀으로부터 세 가지 불리한 조건, 말씀이 길가에 뿌려진 사람, 말씀이 바다, 바위 위에 뿌려진 사람, 말씀이 엉겅퀴 위에 뿌려진 사람과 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옥토와 <clears throat> 뿌려진 사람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받아왔습니다. 오늘은 여태까지 이해하고 있던 이와 같은 비유의 말씀과 다른 관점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여기에 언급한 씨 뿌린, 뿌리는 자의 비유를 포함하여 종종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관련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 어떻게 펼쳐지고 있으며 미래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다룹니다. 따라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무엇이 진행되고 있으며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미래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진술하고 있음을 여깁니다. 형제 자매님들은 예수님께서 직설적으로 말하, 말씀하시지 않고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지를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비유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와 비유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를 나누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복된 삶을 누리는 반면에 비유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예수 밖에서 삶을 누리는 자와 구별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많은 비유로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유, 많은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극적으로 결정적인 사건을 일으켜 의로운 자는 구원하고 악한 자는 심판하는 최종 추수를 가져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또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은 한 번에 일어난 역사에 대한 최종적인 결말을 가져오는 거대한 단 한 번의 순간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예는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일까요? 양과 염소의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알곡과 가라지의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활동에 대해서 다른 관점에서 제시한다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더 복잡하고 단일한 최종 추수라는 단순한 개념을 따르지 않고 대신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의 활동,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의 일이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점차적으로 펼쳐지고 있으며 그것은 항상 명확하지도 않거니와 즉각적으로도 이루어지지 않고 단순하지 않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하시는 일은 단지 하나의 거대한 구원이나 또는 최종적인 심판 사건이 아니고 성장하고 반대에 부딪히고 실패를 거듭하지만 성공으로 향하는 점진적인 과정이라고 예수의 비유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이 비유는 더 세밀하고 복잡한 방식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도전과 좌절의 연속이며 물론 부분적인 결과를 포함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단지 극적인 사, 사건이 아니라 더 복잡하고 풍부한 성취를 향한 더 넓고 지속적인 과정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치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는 종말론적인 활동의 핵심인 것은 사실입니다. 이것은 구속이나 심판의 미래 사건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가운데서 현재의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수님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실제로 하나님 말씀이 다양한 토양에 떨어지는 씨앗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일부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고 다른 씨앗은 반대에 직면하거나 전혀 자라지도 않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전하는 메시지가 많은 곳에서 거부되고 실패를 맛보면서도 이러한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성장하고 변화를 겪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진다는 아이디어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은 단지 최종적인 순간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과정에 관한 것이면 하나님의 왕국은 실패와 거부와 반대에 직면하지만 결국에는 성장하며 풍성하고 풍부한 수확을 맺는다는 것을 비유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마틴 초등학교에 우리 교회에서 십여여간 정기적으로 매년 만, 만불 안팎의 기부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장으로부터 깊은 감사의, 감사를 받은 적이 없어 실망도 컸죠. 이런 상황에서 기부 행위를 유지할 열정도 문제죠. 또 그 정당성도, 정당성에서도 의문을 가진 분도 실제로 있고요. 마틴 초등학교에 기부 행위를 행하는 것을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비추어서 보면 현재 상황에서는 틀림없이 불리한 조건, 길가에 뿌려진 씨앗, 바위 위에 뿌려진 씨앗, 혹은 엉겅퀴 속에 뿌려진 씨앗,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왕국은 실패와 거부와 반대를 거듭하면서도 결국에는 성장하며 풍성하고 풍부한 수확을 맺을 것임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유대인들의 종말론적인 사상은 하나님의 강력한 구원과 심판적인 행동을 기대한 반면에 예수님의 비유는 다른 관점에서 이해를 촉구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가르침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행하는, 행하시는 일은 취약합니다. 예수님의 일은 서서히 펼쳐집니다. 종종 저항에 부딪힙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성공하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러한 점을 이 비유는 강조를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이 비유의 주제와 일치, 일치를 하며 하나님의 나라는 겸손하면서도 그 자체로 아주 강력한 것으로 드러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주는 교훈적인 경고라기보다는 설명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네 가지 다른 반응, 씨앗이 떨어지는 땅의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첫 세 가지 반응, 단단한 길, 바위가 많은 땅, 가시 덤불은 부정, 부정적인 반응으로 말씀이 거절되거나 자라지 못하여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단단한 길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은 듣지만 이해하지 못하여 말, 말씀이 빼앗기는 사람을 나타내고, 바위가 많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기쁨으로 말씀을 받지만 어려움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 사람들을 나타내고, 가시 덤불 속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은 듣지만은 걱정이나 재물이나 또 다른 것들에 대한 욕망에 의해 방해를 받아 말씀이 자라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 반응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말씀이 자라 열매를 맺게 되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이 해석은 모든 듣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를 내버리고 열매를 맺고 변화된 삶을 이끌어가는 좋은 땅이, 땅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사람들의 말씀에 반응하는 네 가지 방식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첫 세 가지 범주는 부정적인 반응이며, 네 번째인 좋은 땅은 열매 맺는 듣기와 수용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듣는 이에게 좋은 땅처럼 되어 말씀을 이해하면 받아들이고 그것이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하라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해석은 모두 씨앗의 운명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땅에는 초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씨앗은 누구를 말할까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땅은 누구를 말할까요? 예, 맞습니다. 비유를 듣는 사람들입니다. 땅은 부차적인 요소입니다. 듣는 이들의 복음 메시지, 메시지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은 우리에게 좋은 땅이 되도록 격려하거나 나쁜 땅이 되지 않도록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효과가 영적인 열매를 맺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의 초점은 씨앗이 외부의 힘의 영향에, 영향을 받는 피해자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유에서 씨앗이 빼앗기거나 가시덤불에 의해 억제를 되거나 얕은 땅에서 시드는 것은 씨앗 자체의 실패가 아니고 사단이나 세속적인 방해와 같은 외부의 힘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것으로 설명이 됩니다. 이 비유의 주요 메시지는 씨앗이 뿌려지실 때의 말씀의 상태에 관한 것이며, 좋은 땅에서 열매는 듣는 이들의 노력보다도 씨앗 자체의 성질에 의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비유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를 규율하는 것보다는 단지 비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비유의 해석이 단지 비유의 의미를 설명하는 데 그치고 비유를 듣는 사람에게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씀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이 비유 해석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는 의문입니다. 예, 그래도 이 해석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 가치가 무엇일까요?
그 가치는 우리가 현재에 처한 상황을 다루는 데 여전히 가치가 있습니다. 씨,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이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동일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동일한 목적은 하늘나라의 비밀입니다. 하늘나라의 비밀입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동일한 목적은 하늘나라의 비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가나안 교회가 한 예수님의 하늘나라의 가르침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삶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가치 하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비유의 해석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말하지 않더라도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그 해석을 듣는 우리 개인이 하늘나라의 비밀을 더욱더 잘 이해함으로써 우리 개인이 하늘나라에 대한 열정을 더욱더 증대, 확대할 수 있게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말하지 않더라도 이 비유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비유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예수님의 가르침, 우리 가나안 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나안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천국의 비밀을 우리 이웃과 나누는 것이며 우리 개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갈망하게 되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일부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고 다른 씨앗은 반대를 직면하거나 전혀 자라지 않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은 단지 최종적인 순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과정에 관한 것이며, 하나님의 왕국은 실패와 거부와 반대에 직면하면서도 결국에는 성장하며 풍부하고 수확을 맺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비옵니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후에 각자 개인 시도, 개인 기도 시간 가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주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